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은요, 뭐뭐 을래야 뭐뭐 을 수 없다 또는 뭐뭐 을 수가 없다 이 문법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이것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어떤 것을 하려고 해요, 하고 싶어요, 하지만 할 수가 없어요, 이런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이 뜻은요, 예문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먼저 뭐뭐 을래야 뭐뭐 을 수가 없다, 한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표준어가 아닌데요. 표준어는 뭘까요? 자, 이렇게 뭐뭐 으려야 뭐뭐 을 수가 없다, 이것이 바로 표준어입니다. 뜻은 똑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 어떤 행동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 어떤 것을 하려고 해요, 하고 싶어요, 하지만 할 수가 없어요. 자, 예를 들면요, 내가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밖에서 빵빵 아 소리가 많이 납니다. 그렇게 시끄러워서, 너무 시끄러워서 공부를 하고 싶어요. 하지만 할 수가 없어요. 이럴 때요, 공부를 하려야 할 수가 없다. 너무 시끄러워서 공부를 하려야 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요. 아까 얘기했던 약간 잘못된 표현이 있었잖아요. 공부를 할래야 할 수가 없다. 잘못된 표현이지만 한국 사람들이 이것보다 더 자주 사용하니까요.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예문을 봅시다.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요. 밖이 너무 시끄러워서 잠을 자고 싶어요. 하지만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잠을 자려야 잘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자, 너무 졸려서 공부를 하고 싶어요. 하지만 공부를 할 수가 없네요. 공부를 하려야 할 수가 없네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나는 공부를 하고 싶어요. 그런데 너무 졸려서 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남자친구 때문에 화가 났어요. 그런데요, 남자친구 얼굴을 보니까 너무 밝게 웃고 있습니다. 잘생긴 얼굴인데 밝게 웃고 있어요. 그러면 화를 내고 싶어요. 내려고 했어요. 하지만 화를 낼 수 없어요. 남자친구 때문에 화가 났는데 남친이 너무 밝게 웃고 있어서 화를 내려야 화를 낼 수 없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두 사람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예요. 이 떼다라는 말이요. 떼다, A와 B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것을 A, B 이렇게 떨어뜨려 놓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멀리 있게 만드는 것. 그런데요, 떼려고 해도 뗄 수 없는 사이, 항상 붙어 있습니다. 너무 친한 사이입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요즘은 업무를 볼 때마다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어때요? 스마트폰을 안 쓰고 싶어요. 안 쓰려고 해요. 하지만 안 쓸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부정형이 들어가도 쓸 수 있습니다. 안 쓰려야 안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다이어트 중인데 치킨 냄새가 막 납니다. 어때요? 안 먹을 수 있어요? 안 먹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럴 수 없었습니다. 치킨 냄새가 너무 맛있게 나서 참으려야 참을 수가 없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이어트 실패한 거죠. 참으려야 참을 수가 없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보면요. 뭐뭐 으려야 뭐뭐 을 수가 없다. 뭐뭐 을 수 없다는요. 어떤 행동을 하려고 했어요. 하고 싶어요. 하지만 할 수 없어요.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뭐뭐 으려야는 표준어, 그러니까 맞는 표현이고요. 잘못된 표현 중에 뭐뭐 을래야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이런 것도 한국 사람들이 자주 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문법으로 찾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